이름 손흥민, 생년월일 1992년 7월 8일, 만 나이 29세. Tottenham Hotspur 소속으로 주 포지션은 윙어이나 영혼의 단짝 해리 케인과 투톱으로 나설 때도 있고 케인이 결장할 땐 종종 원톱으로도 출전한다. 강원도 춘천에서 태어나 2009년 17세 이하 국가대표를 거쳐 독일 분데스리가의 함부르크 SV와 4년 계약, 같은 해 10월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장식하며 차세대 에이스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이후 같은 리그 명문구단 레버쿠젠으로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를 갱신하며 이적. 우리에게 익숙한 토트넘의 손흥민은 2015년 8월 3천만 유로의 이적료, 한화로 약 408억 원을 받으며 시작됐다. 당시 아시아 출신 축구선수 역대 최고 이적료, 아시아 역대 축구선수 선수가치 1위 등 상당히 많은 기록을 갈아치웠는데 특히 트랜스페르 마르크트는 당시 손흥민의 가치를 9천만 유로, 한화로 약 1200억 원이 넘는 선수로 평가하기도 했다. 손흥민의 성장 과정에는 아버지를 빼놓을 수 없다. 아버지 손웅정 역시 23세 이하 국대 출신의 축구선수였으나 안타깝게도 1994년 부상으로 인해 선수 생활을 일찍 마감했고 이후 스페인, 독일, 브라질 등을 돌아다니며 유소년 축구를 접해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다. 모토는 즐기는 축구로 손흥민 역시 영향을 받았을 것 같지만 아들한테는 유독 혹독했던 터라 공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을 때까지 패스조차도 가르치지 않았다고 한다. 수많은 패러디를 양산한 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밈은 아들에 대한 애정과 함께 혹독한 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 축구부에 들어가기 위해 원주 육민관 중학교로 전학했고 이어 축구 명문 동북고에 진학했으나 3개월 정도만 다닌 후 중퇴. 이후 독일 함부르크 유스팀에서 1년 유학을 하고 돌아와 17세 이하 국가대표에 이름을 올렸다. 때문에 연령별 국가대표에 이름을 올리기 전 눈에 띄는 국내 커리어는 없었지만 유학 당시 같은 팀의 전설 판니스텔로이가 어렸을 때 내 모습을 보는 것 같다는 기분 좋은 꼰대성 발언을 하는 등 매번 소속팀 감독과 스태프들의 극찬을 받아오며 성장했다. 여담으로 2010년 함부르크 입단 후 독일어를 배우기 위해 네모네모 스펀지밥의 독일어판을 애청했다고 한다. 유독 병역 특례와 거리가 멀었다. 2012 런던 올림픽에서 사상 첫 동메달을 획득할 때도 2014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28년 만에 금메달을 목에 걸 때도 손흥민은 엔트리에 없었다. 2012년의 경우 충분히 예상되었던 바여서 크게 화제가 되진 않았으나 2014년의 경우 본인의 의지도 강했고 협회와 대표팀에서도 절충안을 제시하는 등 노력했으나 당시 소속팀 레버쿠젠의 반대를 꺾지 못해 다소 안타까운 상황이었다. 이후 2016년 리우올림픽에 와일드카드로 선발되었으나 의욕이 너무 과했던 것인지 아쉬운 상황이 많이 연출됐다. 2018년 아시안게임에서 또다시 와일드카드로 선발돼 결승에서 일본을 연장 접전 끝에 2대1로 꺾고 개인 통산 첫 우승과 병역 특례를 함께 받게 됐다. 축구선수라 나가기 좋아할 것 같지만 집돌이에 겜돌이의 면모가 있다. 피파나 위닝 같은 축구게임에 현질도 할 정도로 즐기는데 지단과 호나우두를 주로 쓴다. 배그도 자주 즐긴다고 했는데 이후 배그의 손흥민 캐릭터가 출시되어 유튜브에서 직접 리뷰하기도 하고 5주년 축하 영상에도 출연했다. 민초와 반민초 중에는 민초를, 팥붕과 슈붕 중에는 팥붕을 골랐다. 다만 민초는 피하지는 않는 수준이라 민초단까지는 아니라고 밝혔다. 닮은 꼴이 유독 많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어린 시절과는 쌍둥이 수준이고 뭉찬투로 유명해진 강칠구 선수는 보급형 손흥민으로 불린다. 자신의 최고의 골로는 러시아 월드컵 독일전 골을 뽑았다. 영국에서 3개월 이상 체류해 한국에서는 평생 헌혈이 불가능하다. 인스타그램에 사람들을 태그할 땐 항상 코 부분에 태그를 한다. 그리고 오늘 아시아 선수 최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추가했다. 영상 수정하긴 귀찮으니까 제발 이뤄졌으면 좋겠다.